네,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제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어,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이제 또 구원이 되어 주셨는지, 우리의 제물이 되어 주셨는지를 봤죠. 그래서 한 가지 공식이 있었죠. 믿음은 구원이다 라는 공식을 우리가 보게 됐어요.
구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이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믿기만 하면 죄는 용서해 주신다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는 왜 회개를 해야 될까?
어, 회개를 안 하면 저 용서 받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어. 아, 용서는 해주셨는데 회개를 해야 내가 용서한 걸, 용서해 주신 걸 확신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아, 약간 어, 확신할 수 있는 방법으로의 그거네.
네, 네.
다른 친구들은 혹시 왜 회개를 해야 될까?
회개를 하는 것 자체가 믿음이 아닐까요?
회개를 하는 것 자체가 믿음이다.
네.
어, 되게 고차원적인 발언이었어. 윤설이는
행복해야 되니까.
행복해야 되니까 회개하면 행복하시나요?
음, 회개하고 어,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게 좀 더.
어. 아, 회개를 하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행복하다.
네. <laughs>
<laughs> 뭔가 엄청난 단계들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요, 믿으면 용서한다고 했는데 왜 회개를 해야 돼? 용서 받았는데, 그지? 그래서 우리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혹시 잘못한 걸 <laughs> 숨겨본 적이 있는 친구가 있어요?
많죠.
많아요?
네.
우리 준서부터 한번 나눠봅시다.
어, 저는 너무 많은데, 어, 거짓말을 <laughs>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거짓말?
네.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거짓말.
어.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
네.
혹시 여기 자리에서 밝힐 수 있을 만한 용기가 있나?
어, 부모님이 <laughs> 안 보신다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부모님 보지 마세요. <laughs> 어.
어, 뭐, 학교 같은 거 지각할 때, 사실 늦게 가가지고 지각한 게 아니라, 친구 기다리고 놀고 하느라 지각했는데, 무단 지각을, 어, 버스가 늦었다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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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마한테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 버스가 늦었어. 그렇게 몇 분 지각했어요?
아, 모르겠어요. 한 오, 육 분 지각을 했어요.
에이.
어, 그렇게 막 별로 지각 안 했네.
그 정도는 네.
어, 충분히 엄마가 납득하실 만한 그 거짓말이었네요. 그죠? <laughs> 오케이. 네, 주영이는요?
저도 좀 많은데 요즘에 이제 온라인 수업이잖아요.
음. 음. 어, 기대된다, 벌써.
뭔지 뭔지 다 이제 감이 오시죠?
<laughs> 감이 살짝 왔어.
어, 걸렸, 그건 걸리긴 했는데 그 전에 한번 이제 온라인 수업 때 유튜브로 딴짓 다 한 번씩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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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딴짓을 해봤어?
맨날 하는데.
아, 맨날 어, 이 친구에게는 이게 죄가 아니야.
빵 보면서.
잘못이 아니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한번 크게 훈계를 받은 적이 있어서 네, 그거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크게 혼난 적이 있어. 아, 그렇구나. 잘못한 걸 숨겨본 적은 있어?
아, 이게 숨긴 게 아니구나.
<laughs> 잘못을 한 거 말고 잘못한 걸 숨겨본 적이 있어요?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줄게.
네.
윤슬이부터 간다 보자.
<laughs>
<laughs> 어.
아, 저 동생이 보면 안 되는데.
동생 보면 안 돼.
<laughs>
오케이. 동생 보지 마세요.
돈이, 돈이 너무, 돈이 너무 필요한데 제 돈을 쓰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어. 어. 와.
<laughs> 어, 그거는.
와.
어.
그래가지고 동생 돈을
어. 동생 돈을 썼어? 얼마나, 얼마나?
만 원?
막,
<laughs>
어.
야, 동생, 동생 몇 살이야?
와, 세종대왕.
중일.
중이, 야, 중이 때 만 원이면 진짜 큰데.
와.
아, 옛날에, 옛날에.
돈, 어. 옛날에, 옛날에 초등학생 때 아니야?
옛날에도 귀했잖아요.
<laughs> 어, 그치. 주영이도 생각난, 생각난 그게 있어?
아, 전 생각보다 근데 그렇게 막 거짓말 그런 걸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뭐 지금 한 개 정도 생각나는데 한 부모님 없을 때 게임을 한- 한다든가 그 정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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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정도? 그리고,
아니면은 아, 한 개 더 있다. 저도 약간 비슷한 건데 부모님께서 버스카드 충전하라고 주신 돈 있잖아요.
어, 어,
네, 이제 그 돈을 어 그냥 저 원하는데 약간 앨범 산다든가.
어, 어. 아, 아, 앨범? 앨범? 알죠?
그거는 밝힐 수 없어요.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앨범을 샀습니다. 네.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보기 뭐 진짜 되면 안 되는데요, 이거.
아, 그래?
<laughs> 이건 진짜 되면 안 되는.
근데 미안한데 어떡하지? 이거 나갈 것 같은데.
아,
<laughs> 대신 썸네일에 그렇게 박아줄게. 부모님 시청 금지. <laughs> 이 동생도 시청 금지. <laughs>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고서 숨겨본 적이 있어, 그지? 다 누구나 있을 거야. 부모님도 동생도 죄를 짓고 숨겨본 적이 되게 많으실 거야. 어. 되게 오래 살수록 그런 게 많겠지? 전도사님 많을까 적을까?
많아요.
엄청나겠지? <laughs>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고 숨긴 게 되게 많은데 왜 숨겼어, 그러면? 왜 숨겼을까, 우리가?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해서?
네.
어, 숨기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해서?
네.
어, 다른 친구들은 왜 숨겼던 것 같아?
안 혼나려고.
안 혼나려고? 솔직하게 말하면 혼나?
네. 아, 그렇지 않을까요?
아, 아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 윤슬이는? 어, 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시 내놓으라고 할까 봐.
다시 내놓으라고 할까 봐. 돈 없는데. 내가, 내가 아까워서 썼는데. <laughs> 그치? 어. 우리가 왜 회개를 하냐면, 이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했잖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니까. 엄마 아빠는 용서해, 일로 와. <laughs> 동생은 내놔. 이러지만, 어, 하나님 용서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제 회개를 하는 것 같아. 그 말씀 이제 믿으니까 우리가 회개를 하는데, 근데 회개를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 왜냐면 이런 친구들이 있는 거야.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나 이렇게 죄인인데 이런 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러고서 하나님께 회개하기가 죄송하다는 거야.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겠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잘못을 말해야겠지. 용서해 주시니까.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 요한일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가 우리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신다 라는 말씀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나와 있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신다고 했는데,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시겠다고 했는데, 우리 죄를 자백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용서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어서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준서가 말했던 것처럼 믿음과 회개는 하나니까. 믿으면 나오는 결과가 바로 회개니까. 회개를 했는데 좀 달라진 게 있어?
아니요.
없어? 아침에 그 지각한 거를 거짓말한 거 있잖아.
아, 아, 회개했죠.
회개했겠네, 준서는. 어. 했어?
네.
그럼 거기서 끝? 이제 더 이상 거짓말 안 했어?
아니요.
안 했, 했어?
했어요.
왜?
아, 왜냐하면 거짓말을 멈출 수가 없어서.
어. 멈출 수 없어. <laughs> 거짓말을 멈출 수 없어. 주, 주영이는.
아, 저도 게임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게임도 회개를 해도 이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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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수가 없어?
네.
회개를 했는데?
이상하게 딱 부모님 있을 때보다 없을 때 게임하는 게 뭔가
어. 아, 어, 더 재미, 더 짜릿해?
네, 더 그게 있잖아요.
아, <laughs> 쾌감 있지, 그때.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그게 있어, 감정이. 맞아, 몰컴. <laughs> 맞아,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했는데 똑같은 죄를 계속 지는 거야.
네.
이게 문제인 거지. 용서해주는 의미가 없잖아.
그건
용서해줄 필요가 없는 거야. 똑같은 죄를 계속 지으니까. 근데 우리가 어때?
똑같이.
계속 게임에 회개하고. 아침에 거짓말 계속 해. <laughs> 저 버스가 늦었지롱. <laughs> 계속 거짓말하는 거야. 동생 미안하지만 만화책 계속 끝나고. <laughs> 오케이. 이때가 문제라는 거지. 하나님이 용서해줄 이유가 없는 거야. 계속 똑같은 죄를 잘못, 잘못 지으니까. 어떻게 생각해? 하나님은 어떠실까? 용서해 주실까? 네. 믿음이 진짜 좋은 친구들이야.
아,
하나님은 너희 때문에 진짜 행복하실 거야. <laughs> 어, 어떠냐면 우리가 이렇게 잘 모를 때, 잘 모를 때는 말씀을 보면 돼요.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용서하시냐면 일곱 번씩 일흔 번, 일곱 번씩 무한대라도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삶은 보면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회개했는데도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여전히 게임해. 여전히 거짓말해. 엄마 죄송해요. 오늘도 오 분 <laughs> 버스가 늦게 와서. 어, 동생 미안해. 이렇게 우리는 계속 이렇게 잘못을 똑같은 잘못을 저지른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 안 해주셔?
해주셔요.
뭐 하면 용서해 주셔?
회개하면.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 변하진 않지만 우리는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용서해 주신다.
우리가 똑같은 죄를 계속 짓는데도 회개만 하면 용서를 해주신대. 좀 이런 얘기를 나눠보니까 좀 어떤 생각이 들었어? 응, 응,
음, 솔직히 얘기하면은 뭐 아까 전도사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 그러니까 죄를 고백하면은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라는 생각 갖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저는 약간 그 아이들보다 저는 너무 약간 회개하시면, 회개하면은 그냥 바로 용서해 주실 거라는 걸 너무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차라리 저는 그 아이들이 저보다 더 성숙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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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 친구들이 나보다 조금 더 이제 깊은 고민을 했던 친구들인 것 같았었어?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런 게 또 생각이 들었구나. 준서는?
저는 이렇게 작은 잘못들은 그냥 넘긴다고 했는데 어, 아까 <laughs> 전도사님 얘기해 주셨던 그 아이들처럼 생각해서 넘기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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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거 말하면 용서를 해주실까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렇게 했는데 이제 전도사님이 계속 회개하셔도 계속 용서해 주신다고 하셔서 조금 믿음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아, 어, 아, 어, 어. 아, 이제 작은 것들도 회개할 수 있을 것 같은 좀 그동안 전략적이었네.
네, 자신감이.
다 회개하면 용서 안 해주실 것 같으니까 이건 넘기고 이건 용서해 주셔야 돼.
큰 것들만.
막 회개하고. <laughs> 그래요. 준설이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 좀?
저는 뭐 일곱 번이 아니라 칠십 번이라도 용서해 주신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다니고 싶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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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자랑하고 다니고 싶어? 와우, 굉장히 훌륭한 마음이 들었네. 어, 자랑하고 싶은. 오늘 꼭 자랑할 수 있길 바래요. <laughs> 그래요. 두 번째 시간으로 회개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하나 있어. 뭐냐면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잖아. 그럼 꼭 이런 반동문자들이 생겨요. 어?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그럼 마음껏 죄를 지어도 되겠네. 이런 친구들이 생겨. 이 친구들 어떻게 될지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우리 구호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앞에 보고
국어가 뭐였는지 까먹었어.
청사진.
청사진.
<laughs> 그래요. 어, 전사님 청소년을 사랑한 진리 하면 청사진 다음 주에 만나요 이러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청소년을 사랑한 진리 청사진 다음 주에
청사진.
사진.
만나요. 안녕.